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너희의 그 믿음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너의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삶의 두려움을 가지고 온 그 사람이 무엇을 얻고 있습니까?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기쁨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죠. 구원을 얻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던져볼 수 있을 겁니다. 삶의 두려움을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나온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절망의 상태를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움을 구원의 기쁨으로 바꾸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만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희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죄에 빠져 있습니까? 어떤 절망에 빠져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 나아오셨습니까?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이 우리 예수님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예수님 앞에서 해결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걱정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어떤 절망에 빠져 있습니까?
그 두려움에 빠져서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너는 믿기만 하라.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 나아오셨습니까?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이.
그 나머지 모든 일은 내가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 나아오시면 됩니다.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을 가지고 낙심을 가지고 실망을 가지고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그 예수님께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로부터 해방되는 기쁨을 누리시고 삶에 해결되지 않는 절망의 상태에서 희망의 기쁨을 누리시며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두려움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으로 찬양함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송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 삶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믿음의 질문과 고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은 부정을 정결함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죄악과 어떤 더러움도 주님 앞에 선다면 깨끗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이며 두려움을 구원의 기쁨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의 삶의 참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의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과 문제 앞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죄의 문제를 가지고도 주님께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요, 우리 주님은 나를 딸이라고 아들이라고 불러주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그렇게 주님께 나아옵니다. 나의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옵니다. 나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나에게 깨끗하다 말씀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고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오늘 하루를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헌금 유기덕 집사님, 윤영성 권사님, 김혜자 권사님, 윤선영 집사님, 김정원 집사님, 한정희 권사님, 신동현 집사님, 최영민 집사님, 꽃꽂이 헌금 송기철 전사님, 작정새벽기도 헌금 하경희 권사님, 11조 신동현 집사님, 최영미 집사님, 일찬번째 이정대 청년, 이기민 청년, 오정란 권사님, 송진숙 권사님, 바옥분 권사님, 천영순 권사님, 김영균 장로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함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미처 준비하지 못한 손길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길 원하고 예물 드리며 마음껏 기도하길 원하지만 육신이 연약하여 나오지 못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찾아와 주시고 머리에 손을 대고 안수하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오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괴롭히는 악하고 더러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악하고 더러운 영들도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모든 질병의 이름을 부르며 선포하며 기도할 때 떠나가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쳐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질병, 우울증과 공황장애, 중독의 모든 증상들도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고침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고침받은 육신과 마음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 세워지는 우리 가정 되게 하시고 모든 근심과 걱정, 혈류증을 앓은 여인이 오늘 야이로가 주님께 나와서 우리 가정의 문제를 올려드리는 것처럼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게 하시고 응답받고 해결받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오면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셨으니 오늘 사랑하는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자리에, 말씀을 붙드는 자리에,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에, 고침받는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간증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찬양이 우리 입술 가운데 떠나지 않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 대전 지역의 1%의 영혼을 감당하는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사업장에 동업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맺는 믿음의 사업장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조국 교회가 깨어나 기도하게 하시고 분열의 영이 떠나가고 거짓의 영이 떠나가며 하나 되는 이 민족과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흐르는 우리나라 되게 하시며 상식이 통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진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며 세워진 위정자들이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상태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 절망에서 희망으로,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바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어서 깨끗함을 받는 은혜를 누리는 귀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 주의 보혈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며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